사랑하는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은 늘 따뜻하고 순수합니다. 하지만 이유 없이 자녀와의 사이에서 왠지 모를 거리감이나 알 수 없는 감정의 혼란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의 에너지 치유 그림 사례의 주인공 또한 아이에게 발달 지연과 자폐 성향이 있다는 진단을 받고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돌보며 살아가던 어느 날 이유 없는 분노와 절망이 갑자기 몰려왔다고 합니다. 나는 아이를 사랑하려고 애쓰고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하지? 차라리 얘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병원에서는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약물 치료나 상담 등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해 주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무의식에 내재한 문제부터 해결하는 것이 먼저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그녀가 저에게 에너지 치유 그림과 상담을 의뢰한 이유입니다. 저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은 후 기도와 명상을 통해 그녀와 아이의 영혼의 정보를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예상대로 어머니와 아이는 서로 간에 반드시 풀어내야 할 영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전생에서 그녀는 아이였던 남성에게 억울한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그때의 원한이 영혼 깊은 곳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현생에서 자식이기 때문에 엄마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려 해도 그녀 안에 내재한 무의식의 진동은 분노와 슬픔으로 아이에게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엄마의 부정적 의식의 에너지 진동에 아이는 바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는 아이의 내면에도 영향을 주어 발달적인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번 생의 만남은 사랑을 통한 치유의 경험을 하도록 우주가 준 기회입니다. 아이는 용서받기 위해, 어머니는 미움과 원한을 사랑으로 승화하기 위해 두 영혼은 다시 모자로 만난 것입니다. 저는 그녀의 내면 깊은 어둠을 정화하고 진정한 사랑으로 아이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에너지 치유 그림을 그렸습니다.
황금빛 중심 원은 두 사람의 영혼이 신의 사랑 안에서 연결되어 있음을 상징합니다. 연분홍빛 원은 무조건적인 사랑과 용서를 불어넣는 치유의 에너지이고, 푸른빛 배경은 신의 보호와 평안을, 꽃잎 형태의 황금빛은 과거의 악연을 선연으로 바꾸는 신성한 에너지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그림의 도움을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활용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먼저 매일 일정한 시간에 그림 앞에 앉아 자신과 마주합니다. 두 번째로 그림 중심의 황금빛 원을 바라보며 빛이 가슴으로 들어온다고 상상하면서 편안히 호흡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에 긍정 확언을 합니다. 나는 전생의 모든 원한과 상처를 완전히 내려놓습니다. 나는 내 아이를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나의 용서가 지금 이 순간 아이와 나를 치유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감정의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아이와의 관계에도 따뜻한 연결이 생기게 됩니다. 혹시 지금 가족 간의 갈등으로 마음의 혼란을 겪으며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단순히 성격 차이의 문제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풀리지 않는 인간관계 갈등의 원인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 대부분 전생이나 영적 차원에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 어떤 상처든 어떤 원한이든 내면의 빛이 깨어나면 반드시 치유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이미 사랑의 빛이 내재해 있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치유 그림이 당신의 빛이 깨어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